마태복음 7장을 보면 주님께서 그들을 열매로 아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이 맺은 들포도, 탐심과 부정과 왜곡과 거짓과 교만함, 이것이 그들의 정체성이었습니다. 그 들포도들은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와 평화와 사랑에 가득한 하나님의 나라를 대적하는 것이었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실 때 그 나라를 배격하는 것들을 어떻게 하시는가? 그들은 무엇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불순종의 길로 가게 되는가? 그들이 믿는 구석이 있다 그랬죠. 시편 14편 1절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읽겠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그들이 그 속에 믿고 있는 바는 왜 그 행실이 부패하고 가증하고 하나님의 선을 행하지 않는가 함의 이유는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의 눈앞에 있고 하나님을 소망하고 하나님 임재 가운데 사는 사람이라면 그럴 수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요한일서 3장 3절 보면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소망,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믿음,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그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영광 가운데 사는 것입니다. 근데 요사이 거의 주류가 되다시피 하고 있는 신학이 뭐냐면 하나님은 말하는데, 물론 하나님을 있다고 하죠, 교회니까. 근데 심판은 있지 않다고 말하는 것이 거의 주류가 되어버렸습니다. 그 이유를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는 것을 이유로 들어요. 왜곡이죠. 무엇이 광명이고 무엇이 흑암인지 알지 못하는 거짓입니다. 과연 심판이 없는 것이 하나님이 사랑의 존재로서 임하시는 것일까? 불순종하는 잘못된 길로 가는 자식을 바로잡지 않는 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그것은 방관이고 그렇게 할 수 없는 무능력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방관하시는 분이 아니시고 자기 백성을 자기 뜻대로 인도하지 못하실 능력 없는 하나님이 아니시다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멸망과 심판을 받은 대로 전하면서도 또 받은 대로 하나님이 그 일을 하시는 목적에 대해서 빼놓지 않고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 백성 하나님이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아름답고 영화롭게 거룩하게 하나님이 이끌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그렇게 빚어 가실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내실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그런 능력이 없지만, 우리에게는 그런 힘이 없지만 그 일을 하나님이 성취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임하시면 불순종하는 그 백성들, 그리고 오래 참으신 하나님께서 임하시면 하나님이 진노의 불로 그들을 사르고 패망하고 또 황폐하게 되는 그것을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하셔야 하나님을 소망하고 부르짖고 하나님 어느 때까지입니까? 하면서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는 그것이 구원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반드시 그렇게 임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그들이 불순종하게 되었는가? 결정적인 이유를 24절에서 중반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멸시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등한히하고 그의 중심에 새기지 않는 말씀을 버린, 그것이 결정적인 하나님을 버린 모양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들이 이 불로 심판을 받는 것은 생명의 원천이신 하나님을 버린 아주 자연스러운 결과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버린 그 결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다 하는 것은 하나님의 존재와 뜻과 생각과 하나님의 모든 것을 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지금 이때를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봤을 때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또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는 사람들조차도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가장 큰 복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복입니다. 그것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도 미련하고 더디 깨닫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놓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욥이 그랬죠. 욥기 40장 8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욥에게. 읽겠습니다. 내가 내 공의를 부인하려느냐? 내 의를 세우려고 나를 악하다 하겠느냐? 이제까지의 욥의 항변, 이것이 이 한 줄로 요약이 되는 것이에요.
내 의를 세우려고 나를 악하다 하겠느냐. 욥이 이제까지 항변했던 것은 억울하다는 것입니다. 이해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고난이. 왜 그래요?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누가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이 잘못하셨습니다. 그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을 욥은 아는 줄 알았는데 모른다는 것이. 문제는 우리는 다 욥 아래에 있다는 것이에요. 욥보다 낫지 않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욥기라는 것이 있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 욥을 그 손으로 놓지 않으신다는 이야기예요. 욥기라는 것이. 어디까지 만드실까? 욥이 마지막에 회개하죠. 그 과정이 무엇일까? 42장 3절을 한번 보여주세요. 이제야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읽겠습니다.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이제까지 욥기가 길잖아요. 그의 항변이 길었기 때문에 긴 것이에요. 항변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나는 의로운데 왜 이런 고난이 있습니까? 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모든 말들이 내가 하나님을 모르는 말이었습니다. 내가 깨닫지도 못한 것을 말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헤아릴 수가 없었습니다. 하고 자기를 부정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항변이 길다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이 잘못했습니다라는 뜻이에요. 내가 나를 부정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내가 내 죄를 깨닫지 못하는 것은 다 하나님을 악하다 하는 것과 동등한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를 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십자가 앞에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모릅니다. 그 과정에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끊임없이 알려주세요. 40장 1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읽겠습니다. 트집 잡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을 탓하는 자는 대답할지니라. 아멘. 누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욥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욥이 의로운 줄 알았고 정직한 줄 알았는데 결국 열매를 보니까 뭐가 나와요? 트집 잡는 게 나왔습니다. 누구에 대해서? 하나님께 트집 잡는 것. 하나님을 탓하는 것이 남 탓. 근데 결국 남 탓이 어디까지 올라가요? 하나님까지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반드시 이끌어내시는 것입니다. 남 탓하는, 자기 죄를 깨닫지 못하는 욥이니까 못 깨닫는 거예요. 더 날마다 제사 드리고 누구보다 정직하게 사는 것처럼 자기가 믿고 있기 때문에 그런 자기에서 빼내어 주시고 하나님 안으로 넣어주신 이야기, 그동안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그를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욥이 너무 힘드니까 하나님, 내가 바다 괴물입니까? 제발 나를 놓으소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하나님이 그 말을 물리치시고 안 놓더라는 것입니다. 끝까지 그를 붙들고 계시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드시고 빚으시고 새롭게 창조하시는 그 하나님의 인내가 욥기입니다. 욥은 참지 않았습니다. 참는 사람이 그렇게 자기 생일을 저주하고 나를 죽여달라고 하고 나를 놔달라고 하고 내가 바다 괴물입니까? 항변하고 하나님 탓하고, 그렇지 않죠. 참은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참으신 것입니다. 그게 십자가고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손으로 놓지 않으신 것이, 하나님이 그 손으로 이스라엘 백성들 놓지 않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왜 진노하시고, 왜 기다리시고, 왜 치시고, 왜 그 손으로 만드신 것을 그 손으로 허무시는가? 자기 백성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25절 보니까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노를 발하시고 그들 위에 손을 들어 그들을 치신지라. 산들은 진동하며 그들의 시체는 거리 가운데 분토같이 되었도다. 그럴지라도 그의 노가 돌아서지 아니하였고 그의 손이 여전히 펼쳐져 있느니라. 그의 손.
욥을 치셨던 그 손, 그리고 욥을 붙드셨던 그 손, 그 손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시고 여전히 그 손은 펼쳐져 있는 것입니다. 아직도 이루어 내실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제 기치를 들어서 이방인들을 불러내십니다. 근데 그들이 어떻게 오느냐면 땅 끝에서부터 자기에게로 오게 하실 것이라. 보라, 그들이 빨리 달려올 것이로되. 오라! 그러니까 달려왔다. 순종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 듣지 않았어요. 불순종의 들포도. 근데 이방인들이 빨리 달려와요. 근데 그들이 곤비하지도 않고 졸지도 않고 허리띠가 풀리지도 않고 들매끈은 끊어지지도 않고 활끝은 날카롭고 활은 이미 당겨져 있고 말굽은 불꽃 같고 병거 바퀴는 회오리 바람 같고 그들의 부르짖음은 암사자와 사자 같고 그런 이방인들을 하나님이 불러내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역사와 인생과 나라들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 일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때 빈틈없이 완전하게 이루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 이방인들이 그렇게 무서운 모습을 가지고 와요. 그런데 과연 그렇게 이방인들의 말굽에 밟히고 칼에 찔리고 불에 태워지는 그 백성들이 누구냐? 자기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자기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참으시고 하나님 말씀 주시고 하나님 기다리시고 하나님 노하시고 하나님 치시고 그들을 버리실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리고 그 손은 여전히 펼쳐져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진짜 행하실 일이 남아있고 하나님이 진짜 부으실 진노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 지점이 어디입니까?
자기 백성의 모든 죄를 짊어지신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위에 그 진노를 부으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손은 여전히 펼쳐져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리고 공생애를 사시고 결국 그 무시무시해 보이는 이방인들에게로 넘겨지시죠. 그리고 예수님 죽임 당하실 때 그땐 대낮이었습니다. 그러나 해가 가리워지고 어둠이 임하고 어둠 속에서 피 흘려 죽임을 당했어요. 30절 보면 마지막 대목에서 그 땅을 바라보면 흑암과 고난이 있고 빛은 구름에 가려서 어두우리라. 하나님이 그 진노의 손을 여전히 펼치시고 그 진노를 남김없이 빈틈없이 쏟아 부으시는 그 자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인 것입니다. 그 자기 백성을 위하여서 들포도만 맺는 왜곡과 거짓과 교만, 부정과 탐심, 그 자기 백성을 위하여 예수님이 그 육체를 찢으시고 피를 흘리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인 우리의 탐심과 정욕은 예수님의 육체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피로 우리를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해주셔서 이제 하나님이 기대하시고 기뻐하시는 정의와 공의와 평화와 사랑의 열매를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이루실 뜻입니다. 그 일을 하실 때 하나님은 누구와도 타협하지 아니하시고 그 계획을 변경하지 아니하시고 취소하지 아니하시고 철저하게 빈틈없이 이루어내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지금도 일하시는 하나님.
그의 손으로 완전한 심판을 그 아들에게 부으신 것 같이 완전한 은혜를 우리에게 부으시는 하나님. 그러면 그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모르지 않는 자기 부인을 통하여 십자가 앞에서 마음을 낮추시는 우리 하나님 앞에서 그 말씀이 무엇인가 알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하나님의 선한 뜻이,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육신으로는, 인간의 생각으로는 도무지 알 수 없는 성령의 빛 가운데에서 십자가 앞에 우리를 세워주심으로써 오늘도 그 손으로, 그 전에 골고다 위에서는 진노의 손이었지만 오늘 그 손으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그 손으로 우리를 만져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진노를 받으심으로써 우리에게는 은혜를 부어주시는 그 손을 의지하면서 오늘도 그 손이 우리 위에 펼쳐져 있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길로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도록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하게 누릴 수 있는 우리 삶의 자리에서 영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주님께 순종하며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께 감사하는 참 믿음의 백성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하나님을 참으로 헤아리지 못하여서 가슴을 치며 나온 자들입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오늘 그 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아버지 아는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고 우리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오늘 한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왜 이러한 일들이 있는가 항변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자기를 부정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임재를 비로소 인정하게 되는 그 길로 우리를 이끌어 주실 때 하나님, 우리를 포기하지 마옵시고 빈틈없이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주시고 영광스럽게 빚어가시는 그 놀라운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참음과 우리의 인내가 있기 전에 하나님의 눈물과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 하나님의 고통 당하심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날이 다 지난 후에 영광스러운 보좌 앞에서 우리가 기쁨으로 하나님 그 모든 일을 행하신 일을 우리가 찬양하고 영원토록 우리가 송축하며 감사할 수 있도록 그 소망을 가지고 오늘 한날을 살아갈 때 우리 아버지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는 거룩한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부르실 때 우리가 빨리 달려나올 수 있도록 순종하는 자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아름답고 또 선하며 영광스러운 진리의 말씀인가 우리가 깨달을 수 있도록 자기의 의를, 자기의 정당성을 내려놓는 그 자리에서 그 말씀의 그 깊이와 높이와 너비와 길이, 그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깨달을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그 손으로 우리를 치심은 그 손으로 우리를 싸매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살게 해주시고 우리를 죽이는 것들을 죽이시며 우리를 참으로 살리시는 자기 백성의 아버지이심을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그 은혜 가운데 그 손으로 우리를 넘어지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우리를 구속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렵나이다. 아멘.